야씨. <laughs> 야씨. 방송 시작하자마자 후원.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이모 뭐 이모 불러주세요.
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
이모 생일 축하합니다. 우! 아유, 다들 thank you thank you.
네, 제 생일 때도 그거 해주세요.
생일 때 해달라고?
응, 내 생일 때도.
응.
내 생일 때도 이렇게 해줘.
와, 과일이 진짜 미쳤어 얘들아, 진짜로.
아, 블루베리 너무 싫어.
과일 반 생크림만이야. 여기 생크림이 진짜 맛있어. 왜냐면 여러분들 생크림이 녹아. 이거 봐봐. 이렇게 흘러. 얼마나 부드러우면. 근데 진짜 맛있다.
크림이 좀 맛없다.
크림이 맛이 없대요. 애기들은 단 걸 좋아하니까. 근데 저는 지금 딱 좋거든요. 그렇게 달지도 않고. 우리 정산 좀 하자. <laughs> 야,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봐봐. 대머리 8개, 농작물 2개, 골드애플 10개, 정펜 리셋 2개. 일단 사다리타기 가죠. 사다리타기 3번 하셔야 되거든요. 오케이, 7번이요. 아니 6.25 전쟁. <laughs> 아니 갑자기 6.25 전쟁이 왜 눌려? 아, 다시 해야 되잖아.
갈레온. 허수아비. 얘들아, 나도 벽지 생겼어. 이거 봐봐. 깐지나지? 근데 눈이 침침해져가지고 그냥 이 정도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아.
2시간 추가.
아! <laughs> 저 6시간? 안 돼! 안 돼! 아씨! 안 돼!
아예.
그 사이 조셨어요? 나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. 봐봐! 마력이 붙었잖아. 그렇지! 붙었어! 어, 그렇지! 붙었어! 그렇지. 봤니? 봤니, 얘들아? 세트 간다 했잖아. 길마님 flag 하셨어야죠. 안 돼! 길마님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. Flag 하는 거 보고 독도님이 비웃는다고요? 조독두! 조독두 몇 점이야? 봐야겠어. 아니, 본인은 하지도 않아놓고. 파티 초대 조독두. 파탈하세요. 조독두 파탈해. 파탈해! 어머머! 어머머! 이거 봐봐, 이거 봐봐! 못한다고 해놓고 지금, 와! 진심으로 열심히 하는 거 보소? 와, 조독두! 멈춰! 아니, 조독두! 가지마! <laughs> 아니, 어디 가는 거야? 그니까, 아니야, 잠깐만! 아! 아니, 조독두! 조독두! 지가!
태초마을이야.
근데 카트라이더 해야 되는데? 나 카트라이더 지금 들어가서 찍먹해야 되는데? 이거 봐봐. 야, 이거 보고 누가 카트라고 생각하냐? 메이플이라고 생각하지? 귀여워. 와, 야, 근데 이거 잘 만들었다. 우와. 대박. 야, 헤네시스 봐봐. 여기 선착장. 여기 파란 달팽이, 빨간 달팽이. 오. 여기 문어. 오. 여기 근데 깐지나는데? 단풍이 상자 슬라임. 와, 근데 이거 좀 징그럽게 생겼어요. 와, 여기도 프리미엄 패스 이런 거 있네. 이거 봐. 이거 패스 똑같아. 아! 아이씨, 부스터 못 썼어. 야, 쟤 뭐야? 야, 쟤 왜 이렇게 잘해요, 오르카? 너 나갈래. 너 지금 양악당했어요. 핑크빈 패키지 14,900원. 해자네. 이거 사자고요? 이거 많이 타지도 않을 건데 왜 사? 뭐야? 이거 다 선물 받았는데? 오, 귀여워. 모르는 사람이 저희 집에 찾아왔는데요? 막 사람들이 막 들어오는데?
나 핑크빈으로 갈게. 야, 이미 꽉 찼어. 풀방이야. <laughs> 아니 이거. <laughs> 아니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니야. 이거 그 지연이 어머님이 쓰시던 게 쓰셔가지고 그래. 닉네임 막 만들었다니 어이없네. 아! 아씨! 야, 출발 못했어! 야, 씨! 안해! 안해! 안해, 안해! 야, 왜 이래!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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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! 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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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해! 아, 뭐야, 이 택시 뭐야? 저 밀어줬어. 여러분, 저 2등이에요! 아! 와! 와, 이게 뭐야? 아! 진짜. 아, 어이없네? 야, 나 2등이었었는데 누구야? 와, 지금 방금 막자 하려고 지금 대기하는 거 보소? 아, 편안하다. 잠깐 좀 쉬었다 가야겠다. 아예 집 좀 한번 가주고 그래야지. <laughs> 마비노기 맵이요? 마비노기 맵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요? 막 되게 꼬불거리는데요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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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지금, 아니, 애들이 나만 공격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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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저거 누가 제규어 맥시멈 써. 누구야? 뭐야? 아! 아씨! 아! 이게 뭐야?